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에니어그램으로 돌아왔죠? <laughs> 네.
네.
네, 오늘은 용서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해요.
저를 용서해 주시겠다고요?
아, 용서를, 네. <laughs> 그 용서를 보통 하지 못하고 산다는 걸 모르고 지나가죠.
네. 왜 이렇게 못하세요?
네. 아, 김피디님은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 아, 잊어버리나요?
잊어버리죠. 음.
근데 마음속에 불쑥불쑥 올라올 때가 있죠.
어우, 나오긴 하죠, 가끔.
뭔가 언급되거나 다시 기억을 떠올리게 하면 보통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그러니까 용서하지 못한다는 게 우리 일상에선 잘 모르고 있다가 어느 순간 정말 나를 발목 잡고 있구나라는 걸 알게 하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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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하, 저런.
그게 에니어그램 기질 따라도 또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를 힘들게 하는 어떤 용서 못할 구석이 그 이유가 달랐던 걸 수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이 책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볼게요. 영적인 과정의 가장 중요한 요소의 하나는 기꺼이 과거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을 용서하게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기꺼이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이란 말이죠.
그럴 수 있죠.
네네. 최근에 열심히 보신 드라마가 하나 있어요.
네.
<laughs> 좋아하는 최우식 배우와 다미 배우가 나온 제목이 그해 우리는인가요?
네. 네.
그 안에서 보면 용서하지 못하는 한 명의 좀 대표적인 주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음. 그 우식이 친구,
맞아요. 우식이 친구가 누구를 미워했을까요?
엄마.
<laughs> 맞아요. 엄마라는 존재가 사실 어른이지만 엄마도 초보니까 참 미숙한 게 많죠. 대부분 엄마들이. 저도 그랬고. 그런데 그 엄마가 미숙한데도 불구하고 정말 최악이었던 것 같은 게 그 아이한테 너 때문에 내 삶이 이렇게 됐어. 망했어 라는 말을 직접적으로 했잖아요.
음,
그러면 그 상처는 진짜 그 어린 아이한테는 어떻게 치유될 수 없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참 성숙하게 이 아이가 커서 PD가 되고 그리고 그 선배 PD 덕분에 다큐를 찍으면서 엄마를 용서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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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이 아이가 얼마나 자유로워졌을까를 바라보면서 약간 뿌듯한 마음이 좀 들긴 했거든요.
음.
<laughs> 김피디님 좀 다른 느낌이셨어요?
아니요. 그게 그렇게 크게 와닿진 않고, 아, 저런 관계도 있을 수 있구나.
맞아요.
그 안에 캐릭터들이 다들 상처를 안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그 상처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하고, 사실은 다미하고 우식이도 아픔 때문에 서로 마음을 터놓고 지내지 못한 거죠. 그래서 헤어진 거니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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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내가 버림받을까 봐 걱정이 돼서 미리 장벽을 친 거죠.
음, 그렇죠.
네.
그런 아픔들이 뭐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우리 삶을 발목을 잡곤 합니다. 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용서하지 못할 때 우리 마음에는 큰 짐이 있어요. 그 짐을 벗어나야 좀 자유로울 수 있는 거죠.
음,
이 책으로 다시 돌아오면 어떻게 우리는 예전의 모습에 우리를 묶어놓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 상처와 적개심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음,
라고 물었는데 우리는 사랑하기를 결정할 수 없는 것처럼 용서하기를 결정할 수 없다.
음,
라고 했어요. 그래, 다짐했어. 오늘부터 용서할 거야.
음,
해봤자 용서가 안 되죠. 왜냐하면 저 마음속에 있는 게 해결이 안 됐으니까.
음, 음.
사랑이랑 똑같아요. 그래, 오늘부터 사랑할 거야. 라고 결심해서 사랑하는 게 아니잖아요.
해보셨어요?
<laughs> 나도 모르게 사랑의 마음이 이렇게 일어나서 내가 걷잡을 수 없게 사랑하게 되는 것처럼 용서도 그래, 결심해서 용서해야지가 아니라 그 마음속에 뭔가 일렁하면서 일어나야 그 다음에 용서가 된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용서하기에 대해서 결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를 이해해야 돼요.
음,
그 상대를 이해하거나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왜 그런지를 이해하고 그 마음속이 완전히 치유가 됐을 때 그제서야 용서를 자연스럽게 흘러나와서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를 이해하고 나를 이해해야지 용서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맞아요.
이걸 어렵게 설명하신 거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용서해야 되는 또 한 가지 이유는 사실 나 자신 때문이잖아요.
그쵸.
용서를 못할 때 좀먹는 거는 사실 가장 크게 상처받는 것은 나 자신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용서해야 되는데 용서해야지 결심해서 되지 않는다는 거죠. 용서는 우리 본성으로부터 일어나며 상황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서 온다. 용서는 우리가 전에 만났던 것보다 더 깊은 차원에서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이 일어났는지를 이해하는 데서 온다.
음,
용서는 우리가 자신의 분노, 미움, 적개심, 복수하고 싶은 욕망을 완전히 경험한 후에 그러한 충동을 행동에 아직 옮기진 않았지만 마음속에 그런 막 생각들이 막 용솟음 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감정이 있은 후에야 용서란 것이 찾아온다는 거죠. 왜냐하면 내 마음을 전부 다 헤집어서 내가 다 봐야 그 다음 용서도 있는 거지 덮어놨을 때 용서는 나오지 않거든요.
음, 그쵸.
네.
근데 보통 덮고 없다고 생각을 하죠.
네. 혹은 이걸 막 겉으로 진짜 표현해서 그에게 진짜 분노를 표출해서 복수를 한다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용서는 없어지거든요.
음, 음,
그에게 다시 칼날이 갔기 때문에 나한테 다시 복수가 또 오잖아요.
음,
그래서 이 마음 안에 작동하는 것을 모두 다 해보지만 그것을 행동으로 하진 않고 내 마음을 들여다본 후에야 비로소 용서가 일어나는 거죠.
음, 음,
우리가 분노라는 감정에 매몰되지 않고 그 배경을 전부 다 이해함으로써 그리고 그 감정이 지금 여기에서 우리 안에 어떻게 발현되고 있는지를 정확히 봄으로써 우리는 분노를 붙들고 있는 그 구조를 느슨하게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존재하는 것은 우리를 충족시켜주고 과거의 속박에서 우리를 풀어놓아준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내 존재를 보는 거죠. 내가 그런 아픔이 있어, 미움이 있어, 분노가 있어. 이런 현재 내 존재를 충분히 보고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그 존재도 보고 그걸 충분히 이해함으로써 우리한테 그 용서라는 것이 스며서 옵니다. 그래서 스며서 온 것으로 나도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거죠.
음,
용서를 했던 경험이 저에게도 있는데요. 그게 저에게는 이제 가장 큰 아픔의 근원이었던 부모 중에 우리 엄마도 있었고요. 또 세상 속에는 제가 믿을 수 있는 선배라고 생각했던 인생의 어떤 스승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도 제 안에서 굉장히 분노가 일었던 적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것도 이렇게 완전히 제 속에 있는 것을 다 알고 끄집어낸 다음에야 그 다음 그 상대방에 대해서 서서히 용서가 밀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용서를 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그 감정 때문에 붙들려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내가 그 감정 때문에 붙들려 있으면 다른 일을 할 때도 그거에 얽매이게 되는데 그것이 없어지니까 무엇을 선택하거나 나아가는 데에 있어서 좀 더 자유로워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김피디님 혹시 그런 경험이 있으셨는지?
비슷하죠. 저는 부모님하고의 그런 관계는 없었고, 지금 얘기하셨던 그런 분하고의 관계에서 그런 느낌이 있었죠.
네.
배신당한 느낌? 근데 그거를 용서를 한다라는 그 표현의 차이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용서는 내가 할 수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은 들어요.
맞아요.
그냥 그 감정을 놓아주는 거죠.
맞아요.
그런 느낌? 그래서 그 감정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할 때, 그것 때문에 내가 걸림돌이 돼서 뭔가를 못하면 나만 손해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용서란 감정은 사실 객관적으로 내가 너를 용서해 줄게라는 재판정의 어떤 그렇죠.
느낌이 아닌 거죠. 음,
그 내 안에서 그냥 일어났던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것이 일어나고 나면 내 삶이 얼마나 자유로워지는지를 모두 다 경험해 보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오늘 용서에 대해서는 이상 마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용서해드리겠습니다.